기본. 다 그냥 one color.
어,
One color인데 이제 색이 좀 애매한 것들. 그리고 스페셜이 이제 그 듀얼 색상 하고, 그다음 단일색인데 이제 그것들.
아, 아, 지리긴 한다. 어.
일단 뭐 스페셜 안 뜰 거니까.
저 이중가챠 박스에서 스페셜이 뜨는 거임?
어, 그냥 둘 다 이, 그 꾸러미에서 뜨는데 얘가 영 점 구, 얘가 삼 점 육 그 정도.
어. 아, 아, 종류가 다르고. 그럼 뭐야? 오른쪽 거 안 뽑아도 왼쪽 거 스페셜 나오면 그냥 확, 그냥 뽑는 거예요?
어, 둘 중 하나만 떠도 돼.
아, 아, 종류가 다른 거구나.
근데 이제 얘가 더 그거지. 응.
아, 뭔 말인지 알아.
일단, 일단 해볼게.
오, 오, 네 개?
꾸러미가 중요하지 이렇게. 금, 금색은
어, 그 다, 하나 건졌네.
아, 그치.
오, 야, 어, 하나, 하나인데 꾸러미 같더네.
꾸러미 떴어. 꾸러미 떴으면 됐어.
야, 야, 오늘 운세 좋은데?
오!
아니, 뭐냐?
아, 이러면 이러면 기본 그냥 평타.
아, 동상화 당했다.
아!
아, 이건, 아, 로베지아 시작 한번 돌려야겠는데? 운, 운 다 빨렸다. 아, 좋아, 느낌 좋았는데.
와, 잠깐만 바,
어, 하나.
아, 하나? 오케이.
열 개에서 하나가 정배 아닌가? 오, 야, 잘 떴다.
육 점 오, 육 점 오 퍼센트라 하나만 떠줘도 감지덕지하긴 하지.
아, 오, 잘 떴다, 그래도. 아까 그, 선 넘은 거 빼면은, 오, 잘, 어, 잘 떴는데?
아, 그치, 굿. 굿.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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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좋아. 오, 야, 대박 났다.
어, 굿.
야, 근데 만약에 스페셜이 두 개 뜨면 색깔만 바꾸는 거야, 그럼?
아, 스페셜 두 개 뜨면 하나는 그냥 갈아야지.
아,
어차피 차는 확정이니까.
아, 그렇구나.
아, 아, 뒤로 갈수록 좀 아쉬운데.
까비. 근데 잘 떴어. 잘 뜨긴 했어.
아, 까비.
아, 잘 뜨긴 했어. 이제 이게, 이게 본 게임이구나.
아,
그럼 그 밑에 건 뭐야? 풀세트 이런 건 뭐야? 외장 세트?
이거 그, 휠 같은 거. 내장, 그, 내부, 내부 그 꾸미는 거.
아, 결국엔 차가 있어야 저걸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이거만 있으면 의미가 없어.
와, 저 양아치들이 다 그걸 저기다 넣어놨냐?
그러니까 재물 하나, 온게임인데, 가라.
한 개씩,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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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일단 이건 다 코인일 거고.
어.
씨, 픽업트럭 뭐냐?
<laughs> 픽업 들어가면 뭔데요?
자, 일, 이, 삼, 사, 오. 순서 해봐.
사 번.
사 번. 어, 기본 떴다.
그렇지!
기본 떴고.
이게 기본이야?
어, 기본, 기본.
어, 좋아.
깡통, 깡통. 나이스.
이 번. 아, 삼 번. 아, 나머지는 그냥 너 고르세요. 일단 쓸 수 있는 건가?
쓸 수 있나? 이게 어디 거 페인트인지 모르겠어.
어, 어?
아?
아, 아! 쓸 거면 다른 게 뜨지.
예?
아니, 근데 왜 페- 색깔도 중복이야?
예? <laughs> 예?
야, 그거 나 하나 줘라, 그 세트.
<laughs> 씨.
야, 장터 올려. 내가 살게. 지크인으로.
어? 아니.
아니, 에반데? 아, 어, 보라색도 있네?
오. 일단은 잠깐만.
일단 차는 떠긴 했는데,
얘는 왜, 얘는 왜 두 개야?
일단 차 하나 만들어.
일단은 뭐, 와, 삼만 지코인.
차 하나 만, 아, 지코인, 아, 너 크레딧 많이 갈았어서 그렇구나. 만 오천 원이야?
페인트도, 야,
아니, 개 많이 들어가는데? 아, 그러네. 저 파란색이 좀 더 비쌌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그 이름 써져 있지 않니? 컬러에?
아, 둘 다 맞네. 둘 다 가능해.
아, 둘 다 가능한 거야? 그러면 원하는 색으로 하나 뽑는 게 나을 듯? 색 어차피 두 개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그나마 이게 보라색에 가까운 <laughs> 자주색이네. 일단 이거고.
근데 등급은 걔가 더 높다. 레전더리긴 하다, 걔가. 오. 아, 너, 근데 이건 취향이라 너가 원하는 거에다 해. 아니면 내 거 색깔 보고 뭐 다르게 하든지.
일단은 어차피 내가 못 쓰니까 이건 갈고.
아,
와, 잠깐만. 어, 어. 특수 받을래, 이거 받을래구나.
특수로 갈아야지. 특수로 갈아야 되지 않아?
<laughs> 이 양아치들.
어, 특수로 갈아야지. 가보자. 아, 쉽지 않은데?
안 떴다.
이십 개. 제발. 하나? 그렇지. 하나.
이렇게 하나.
하나만 더. 아, <laughs> 하나로는 이거 안 뜨지 않아?
하나로 만약에 뜨면은,
십 가성비긴 한데 안 뜰 것 같은데? 아,
아, 안 떴다. 하나 쉽지 않긴 해.
이게 뜰 리가 없긴 해. 일단 두 개 깔게 낱개로.
별 의미가 없는 게 계속 나와.
아, 어?
오, 게이드.
아, 어차피 그 짜, 짜잘 상자가 나와서.
음.
오케이, 오케이, 뭔 말할. 그냥 시원하게 갈게. 아,
어, 예?
하나도 안 뜬 건 좀 심한데? 야, 너가 잘 뜬 거긴 해, 근데.
어, 그건 맞긴.
아, 망한 거 같은데?
예.
<laughs> 아니, 예? 아, 오까 그만해. <laughs> 진짜. 아, 진짜 차 못 뽑으면 접을 거야. 그만해, 오까. 그렇지.
오.
이게 니폰이야. 가자. 아, 아쉬운데? 열 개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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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좆됨.
아,
아, 열 개 못 채울 것 같은데? 제발. 아, 존나 간절한데, 진짜. 하나.
오케이. 일단 하나.
제발요. 열 개만 채웁시다. 아, 아니, 상, 그냥 상자가 뜨는 건 에반데?
아,
아, 망했다. 아, 너가 진짜 잘 뜬 거구나.
내가 진짜 잘 뜨긴 했네.
아, <laughs> 씨. 나 개망했는데 어떡함? 어, 일단 가볼게. 이거 나, 이건 낮게, 다섯 개, 그냥 다섯 개 먼저 할까?
으흠. 그래야
다섯 개 고.
예.
아, 나, 이거 접을게요.
야,
이거 접을게요. 진짜 접어요. 진짜 접습니다. 씨발.
낙하산이 진짜.
아, 진짜 개반데? 아, 이거 천장, 천장으로 먹을 수 있냐? 진짜 개반데?
지금 갈면은, 제 코인 몇 개 주지?
잠깐만. 이거는 왜 특수냐?
육십오 코인. 이천이백.
아, 이거 사지도 못하네. <laughs> 진짜. 아니, 나 상자에서 너무 개망한 것 같은데?
천, 천백, 천팔백사십,
아, 아니, 못 산다고? 이거 실화야, 진짜? 이거 진짜예요?
천팔백사십. 카톡을 보시게.
미친.
음.
아니, 저거 한 번 더 하라고?
그럼 천장이긴 해.
아, 그래? 뭐,
솔직히 다음 차 포르쉐 태기할까 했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기왕 지른 거 스페셜 떠라.
<laughs> 이런, 이런 거 안 뜨고. 아, 근데 이런, 이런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뜨면은 그냥 천장 치는 거고 코인으로.
아, 아, 이, 그니까. 아, 아니, 너무 운이 없는데, 그냥? 가자. 그게 아닌 것 같아.
쉽지. <laughs>
바로 후퇴. 그냥 English로 할까? 제발. 아니, 좀 내놔, 이 차들아. 아니, 진짜 개반데?
꽤 박긴 하네.
아니, 운이 너무 극과 극인데? 와, 씨.
오, 세 개 나이스.
그나마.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열 개 채워줘야 된다 생각해, 나는. 맞잖아. 맞잖아.
두 개 나이스.
열 개만 채우자. 맞잖아, 솔직히. 진작 영어로 할 걸 그런 생각이 든다. 영어 이렇게 잘 주는 거 같냐?
<laughs> 그래도 평균 확률보다는 많이 먹긴 했네.
하, 이거 하나씩 깔게.
자, 오케이.
아까 그냥 다섯 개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 그렇지. 가자. 아, 씨. 아저씨 뭔데요? 그렇지. 가자. 어?
아, 도안, 도안, 그, 그거야.
아, 웬 도안이세요?
염색, 염색.
이거구나.
어.
아, 도안을 줬으면 뭐다? 차를 줘야 한다.
그러, 그러면 스페셜 차까지.
아니, 예?
아, 예? 예?
<laughs> 씨발, 나 찾던 줄 알았잖아.
저것도 확률, 그, 확률 극악일 텐데 저게 뜬다고.
<laughs> 심장이 아파.
<laughs>
씨발. 아니, 이건 아니지. 이러고 차 안 주면 진짜 개 기만인데?
이거 기반이긴 해.
아니, 저거 차 없으면 못 쓰는 거 아니?
못 쓰지.
누굴 호구로 보라. 아니, 에바야, 진짜. 장난치지 마. 이 재미없다, 이제. 아!
아, 도안만 녹여준다고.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아,
도안 특수하면 얼마임?
잠깐만. 영어 머리 아프다. 어.
아니, 이거 개바지. 이러면 그냥 너가 준내 잘 뜬 건데?
맞긴 하지. 분해 특수.
아니, 아, 삼백삼십밖에 안 줘.
와, 존나 그거긴 하네.
근데 이 옷은 그냥 갈게. 어차피 안 입을 거니까.
어,
하나는 그냥 간다, 일단.
어,
아,
<laughs>
아 스페셜 개비싸네. 오천이야?
어. 천백이 모자르긴 하네, 이러면.
천백 원, 잠깐만. 몇 개, 몇 개짜리, 아까 그거 한 묶음 더 사면 되냐, 이거?
되긴 하지.
<laughs> 씨발, 근데 이게 맞아? 그냥 쓸까? 아, 근데 잠깐 무슨 색이야, 저게?
파랑, 파랑.
아, 나 파랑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차색은 네가 아까 뽑은 보라가 <clears throat> 더 예쁜 것 같은데. <laughs> 씨발. 근데 얘, 얘 갈면, 아, 근데 이미 천장은 왔구나.
그 도안 비싸, 그거 삼천삼백 코인짜리야.
어, 레시.
<laughs> 아니, 지,
<laughs> 아니, 얘? 이거 차보다 비싸다고요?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왜 십, 뭐, 십구 분, 갈면 십 퍼센트밖에 안 주는 거야?
근데 지랄나긴 해. 그니까,
아니, 걔 양아치 새끼들이 오십 퍼센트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리얼.
어, 이래놓고, 아니, 이래놓고 다른 건 이 가격에 판다고?
하다못해 천코인은 줘야지.
아, 진짜 걔 양아치 새끼들,
그러네, 자석은 안 들어있는 거구나.
걔 양아치 새끼들이다, 진짜.
하다못해 진짜 코인 삼십 퍼센트만 줘도 그거 두 개 다 갈면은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일 번 차라도 주던가. 그럼 저거 그냥 시원하게 갈아버리지.
우리 이제 차 쿠페만 찾아다녀야 되네. <laughs>
차 바퀴 깨져도 난 쿠페 탄다.
<laughs>
아, 이거 차 뽕 뽑으려면 한 달간 열심히 해야겠는데? 아, 나 그냥 도로 주행만 하고 다닐게. 아,
이제 쿠페 안 뜨면 쿠페 타고 다니는 새끼를 잡으러 다니고. <laughs>
진짜 쉽지 않긴 하네. 아, <laughs> 진짜 어지럽네. 아, 아, 근데 진짜 개쓰레기 같은 게임이다. 아니, 나 운이 너무 그냥 개 없는데?
그래서 확률이나 좀 보자.
A few moments later.
아, 감기가 시기와가지고.
여름 감기라니 쉽지 않구나.
그러니까, 어, 가보자.
아, 인색이 세 개인데 이게 맞냐?
진짜 야단났네.
아, 아, 쓰레기 새끼들. 아, 이거 한국에서는 열면 안 되겠다. 한국 상위권 새끼들이다. 아까 영어, 영어. 아, 근데 영어도 당했는데?
배그 일 등의 나라 베트남?
베트남 뭐냐, 근데? 그 언어가?
<laughs> 나도 모르겠어.
<laughs> 지금,
티엔비에 같은 게 베트남인가?
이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맞는 것 같다, 생긴 게. 심상치 않게 생겼어. 모홈 이렇게 돼 있는 거 같아. 오, 형제의 나라.
배그 일왕의 나라.
오, 형제의 나라시여. 모십. 오, 형제의 나라시여. 아, 이건, 와, 이건 에바다, 진짜.
예?
<laughs> 네 개였는데.
다섯 개였어.
그러니까. 아, 다섯 개였어?
개사기지긴 한, 어, 대박이긴 하네.
아, 에바다, 이거.
여기서 찍는.
눈 뜨고 당했다. 와, 진짜 눈 뜨고 당했다.
야,
아니, 나 에바야, 이거. 아니, 그걸 안 줘.
진짜 사기긴 하네.
아니, 기회조차 안 준다니까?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 아, 진짜 사기꾼 새끼들. 내가 볼 때 이거 영상 올리는 사람 중에 내가 운 제일 없을 것 같아. 어?
어? 스페셜!
오? 예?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아니, 근데 이걸 왜 지금 주시냐고요. <laughs>
이러면은 색깔 여러 개 사라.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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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진짜.
어, 덮까 덮까. 닦고 덮까 던.
아니, 왜, 왜 이제. 어? 한 번 더?
여기서 깡통까지?
한 번 더? 아, 아니고.
아, 두 번 더.
<laughs> 잠깐 확률 좀 보자.
그거 영 점 구 퍼센트.
방금 영 점 구 퍼센트 뚫은 거야?
빼놔. 어. 깡통까지, 깡통까지.
가자.
아니면 다른 색, 염색.
아, 예?
스프레이, 아이씨. 지랄.
아, 이건 진짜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스프레이를 넣어놨어.
그러니까. 저거 지금 밑에 세 개가 개박이긴 해.
아니, 씨. 아, 진짜 싸가지가 너무 없다. 이게 어떻게 검색을, 아, 괜찮아.
이러면은 그 염색을 링에 파란 마음에 안 든다고 했으니까 일단 그거 확정 짓고.
어. 와, 오만이나 드네.
어, 스페셜 비싸.
아, 일단 뽑았습니다.
특수 제작 가가지고 마음에 드는 색깔 고르셈. 다 할 수 있어.
아, 그래?
빨강, 저 회색, 노랑.
근데 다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함?
그럼 쩔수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보라는 왜 스페셜이 없는 거임?
애초에 그거 없어. 그 차량 눌러, 차 눌러보면은
아니, 이거, 아니, 비싼 차인데 이거 원하는 색깔로 하게 해줘야지. 너무하네.
장차 원, 투, 쓰리는 뭐야?
그러니까.
아, 그거 스킨 바꿀 때 위치.
아, 야, 비피로 교환 존나 무섭네. 이거 잠금도 없어.
그니까 에바긴 해.
이거 무서운 새끼들 이거.
제작소 가가지고
어,
일, 그 특수 제작에 에디션 눌러, 스페셜 에디션 눌러봐.
이거?
아, 예, 기본, 기본. 오천, 어, 그거짜리.
이거?
살, 색깔이 저거밖에 없어.
아, 에바긴 하다. 존나 멋없긴 하네. 근데 사실 어떤 색을 해도 이게 엄폐되는 색은 아니어가지고.
그건 그치?
아니, 보라가 왜 없냐고요. 아니, 근데, 근데, 이- 어, 근데 이거 그냥 색깔 굳이 안 사고 그냥 나 있는 거 그거 해도 되는 거 아님?
아니면 내가 보라 할, 내가 보라 하고, 응, 그치? 근데 이제 코인이 아깝잖아.
아, 남은 쿠, 아, 일반 차라, 아, 어차피 똑같은 쿠페라 이건 못 쓰니까.
응.
아, 파란색으로 제작을 했어.
어, 남은 건 혹시 모르니까 크레딧용으로 그냥 들고 있고.
근데 이거, 얘 이거, 아, 스킨 편집.
자, 아하. 어, 그럼 돼. 끝이야.
아, 그러네. 다 잠겨있다, 그 내부가.
어, 저거는 구매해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그냥 안에도 사야겠는데? 사, 아, 이거 근데 따로 팔아먹는 거 개짜치네.
그러니까 저거까지 맞추고 싶으면 사는 건데, 솔직히 저 자석이 파랑이면은 그 내 몸의 형태가 잘 보일 것 같아서.
아, 어, 인정. 아, 그러네.
응, 응.
굳이긴 하네.
일단 마흔 개 까볼게. 이건 뭐야? 아, 초대.
한나가 진짜 쉽지 않긴 하구나.
스, 스프레이구나.
어, 뭐야? 어? 어?
역에, 역에서 이제 한나 뜨냐 마냐 그거는.
어. 야, 저거 처음 본다. 저런 게 있...
근데 일반 상자는, 일반 상자 주제에 그거 이중가차야?
아, 그러니까. 아니, 저 근데 저런 게 있구나. 나 처음 봤다.
어?
아, 리스크. <laughs> 어, 어, 야, 야, 레전더리야, 심지어.
아니, 이거,
야, 맞는 대로.
아니,
개웃기네, 그냥.
얘는 뭐야? 다 아시아. 와, 씨, 구패가 있다고 생겼어?
어, 피지씨, 피지씨 이천십, 이거 이쁘다, 색깔. 어, 나 파란색 사니까 파란색 옷 입어야겠다. 근데 모자가 파란색이 없네.
기본이 낫지 않아? 자석은 검은색이라?
아, 그런가? 그럼 그냥 자석도 파란색으로 만들어버릴까?
응.
그냥 지를게. 아, 근데 다른 거는 그, 저거, 이거, 이거까지 살, 아니, 다, 일단 이거 사고 생각할게.
으흠.
응, 들어와 있네. 예쁜 거 같기도 하고.
휠은 검정이 덜 보이려나?
얘가 원래 그건가?
어.
세트가 이건가? 어, 아니면 그냥 커머 할까? 잠깐만. <laughs> 아니, 끔찍하다.
얘 원, 어, 혼종이야.
어, 뭐, 어지럽긴 하다. 아, 근데 휠 색깔 다른 거 하면 상대방이 너무 잘 쏠 것 같아.
응,
뭔지 알지?
맞아.
어, 이게 맞다.
어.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뭔 차이야? 브레이크 킬.
그, 그, 바퀴, 바퀴, 바퀴. 바퀴 안에 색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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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핫해. 낮에 보는 내 눈이 흔들려. 그래.